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땅에 있을 때는 땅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고 땅에 살서 살지만은 하늘에 천국에 들어갈 때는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고 또 하늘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아야 하는 거죠. 네, 그럼 오늘 정말 부활주일인데, 부활주일, 어, 정말 우리 예수님이 정말로 예, 십자가에 지시고 피 흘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셔가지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원히 영원히 살아계셔. 아, 영원히 살아. 영원히 살아계셔. 그러므로 정말 이 부활이 중요하죠. 그래서 예, 영원히 살아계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활할 때, 부활할 때 몸을 입어도 신령한 몸, 영의 몸, 죽지 않고 썩지 않는 이런 몸을 입게 되는 거예요. 그 부활인데, 예, 부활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그 썩어질 몸, 육신의 이, 이 썩어질 이 육신, 육신의 몸을 입는 것이 아니라 영의 몸을 입고 영의 몸을 입고 부활해서 천국에서 영원히 영원히 사는 거죠. 예, 어, 그럼 이 천사들, 천사들은 그 영의, 천사들도 그 영의 몸이 있지. 영의 몸이 있지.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정말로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되고, 또 귀신들도, 이거는 귀신들은 이 심판에 부활해서, 심판에 부활해서 또 영원한 지옥으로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죠. 그래서 확실하게 정말로 우리가 이 부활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시고, 영이 영원히 살아계시죠. 그래서 우리도 영의 몸으로 부활 때도 영의 몸으로 부활해서 영원히 살게 되죠. 그래서 오늘 그 사십일 절에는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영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영의 몸이 있다. 영의 몸이 있다는 거예요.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이 있느니라. 그래서 부활 때는 영의 몸을 입어요. 영의 몸. 이게 우리 영의 몸이 부활을 사모하고 막 날마다 우리 예수의 보혈로 예수 이름으로 깨끗해지고 거룩해지고 막 성령 충만 능력 충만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고 막 나가다 영의 몸, 영의 몸을 입으면 영의 몸, 영의 몸 부활해야 한다. 해버리지. 예, 오늘 그 사십오 절은 첫사람 아담은 생명, 사는 영이라요. 첫사람 아담은 육신과 함께 사는 영이 되었나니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마지막 아담을 막 살려주는 영. 마지막 아담을 막 살려주. 사는 영이 살려주는 영이 있어야 사는 거죠. 사람이 육신 태어나서 말이에요. 육신 태어나면 그냥 살아요. 막 자고 계속 밥을 먹어야지. 밥을 먹어야 살고 입어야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것만 영도 마찬가지. 영, 영도 마찬가지. 사는 영에 살려주는 그리스도의 영이, 말씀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사는 거예요. 그게 살아가는 거지. 그러나 이게 정말로 사는 영에 그 살려주는 그리스도의 영을 받지 못하고 사는 것은 그 영이 죽, 죽는 거죠. 영이 죽어. 그리스도 밖에서는 영이 죽어서 영원한 심판에 부활하게 되죠. 그러니까 정말로 이 영도 예수님 안에서 사는, 예수님 안에서 영이 살 수 있어요. 예수 영이 살아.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영이 살아요. 그러나 예수 밖에는 영이 살 수가 없어서 영원히 죽게 되는 거죠. 영원히 죽게 돼요. 그래서 이 첫사람 아담은 살려주는 사는 참 사는 영이 되었다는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이 누구냐면 그 예수 그리스도요. 말씀을 마지막 아담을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됐어. 살려주는 영, 살려주는 살려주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돼. 살려준다고. 살려주는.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첫 사람 아담이 신령한 사람이 아니다. 영의 사람이 아니다. 신령한 사람. 신령한 자가 아니에요. 육의 사람이요. 아담이 육, 육, 육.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는 신령한 사람, 영의 사람. 하늘에서부터 영의 신령한 사람, 영이다. 첫 사람은 그 아담을 말하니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하나님이 흙으로 지어놓고 생기를, 영혼을 불어넣잖아요. 생기를 불어넣었어. 땅에서 났다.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흙에 속한 자, 흙에 속했어요. 그렇게 땅에, 땅에서 흙에 속한 사람이고, 그래서 막 흙의 것을 좋아하고 흙의 것을 사모하고 흙의 것을 위해서 살다가 흙의 것을 먹고 살다가 마지막에 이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그 육신 흙에 돌아가. 얼굴에 땀을 흘려 소산을 먹고 빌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간다 그랬죠. 둘째 사람은 둘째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거듭난 자와 예수 그리스도를 말, 예수 그리스도와 거듭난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으니 하늘에서 났다고 했잖아요. 하늘에서. 하늘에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났고 그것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 중생을 했다고 하고 거듭났다고 하고 하늘에서 났다고 하는 말이에요. 이게. 둘째 사람이 하늘에서 났나. 하늘에서 났다 이 말이야. 거듭난 사람은 하늘에서 났다 이 말이야. 그래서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는 거지. 예. 물을 흙에 속한 자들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저 사람은 흙에 속한, 육의 사람 흙에 속한 자와 같고, 하늘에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자와 같으리라. 하늘에 속한 예수 그리스도와 하늘에 속한 자와 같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거 아담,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지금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고 살잖아요. 또한 부활 때는 이 흙에 흙에 속한 사람의 육신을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입는 거.
음, 이제 부활 때 이렇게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부활 때 입는 거예요. 부활, 부활, 부활이라는 게 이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는다는 것이 부활이에요. 부활. 우리 하늘에 속한 게 하늘에서 영원히 잘 살려면, 하늘에서 영원히 잘 들어가려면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어야지. 하늘에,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고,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어야 된다. 네. 사모해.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기 위해서 막 사모하고, 우리 영혼이 죄사함받고 깨끗해지고 거룩해지고 막 예수님 안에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거룩한 행실을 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도 예수님을 해서 예수님을 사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하고, 그러다가 정말로 예수님 오실 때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부활해서 입게 되는 거예요. 부활해서. 우리가 정말로 부활까지 달려가야죠. 부활까지 달려가야 한다. 부활까지 달려가야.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는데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에 이어받을 수 없고, 그게 이게 육신의 이게 세상의 혈과 육, 영의 몸이야지 영의 몸이 아니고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또한 썩을 것을 어, 그 썩지 않고 영원한 나라 없어요. 썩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나라인데 썩고 없어질 것도 썩을 것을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을 받지 못하느니라. 유업을 받지. 하나님 나라는 썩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않는데 썩을 것과 없어질 것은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썩어지고 없어지고 못 들어가고 그 하나님 나라에는 썩지 아니하고 이런 것이 없어지지 않는 것인데 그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들어가죠. 썩을 것은 썩지 아니하는 그것을 유업을 하지 못한다 했죠. 그러니까 영의 몸을 입고 영의 몸으로 부활해서 들어가는 거지. 들어가는 거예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비밀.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잘 것이 아니요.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는 것은 내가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예수 있다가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 아니면 살다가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낙원에 가서 꼭 잠자는 거와 다 같아. 잠자. 잠, 상태가 잠자는 상태야. 몸이 없으니까. 몸이 없으니까 잠자는 상태다 그 말이야. 낙원에서 잠자는 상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강림하실, 재림하실 때에 낙원에 있는 자들 부활을 시키고 공중으로 오시고 또 살아남은 자도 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있는 자는 부활의 생명, 부활해서 천국으로 올리니 그 공중으로 올라가서 주님을 맞이하고 되는 거죠. 이게 잠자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들도 막 잠자는 것 같다가 또 그냥 음부로 가서 그냥 그 역사를 하죠. 예. 잠자, 잠자는 상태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만 잘 믿으면 걱정이 없어요. 예수도 잘 믿으면은 육신이 있을 때나 뭘 떠날 때나 그 육신 떠나면 잠자는 것 같아. 잠자는 것. 그 잠자도 편하죠. 편하게 잠자는 거. 잠자는 애 같단 말이야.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하리니. 이제 그 잠자는 상태에서 부활할 때는 마지막 나팔, 마지막 나팔, 예수도 나팔 불고 있어요. 순식간에 홀연히 막 변화되니 이게 부활한다는 그 말이야. 다 부활했어. 부활했어. 낙원에 있는 자가 먼저 부활해서 공중으로 오고, 우리 살아남은 자, 살아있는 자도 예수님을 믿고 살아있는 자도 육신의 장막을 다 벗어버리고 부활해서 막 다 세마포옷을 입고 정말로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가지 않습니까? 다 이렇게 변화돼. 변화돼. 나팔 소리가 나미 나팔 소리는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죽은 자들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우리도 막 변화되리라. 이게 이게 그 잠자는데 다시 부활하고 또 우리도 변화, 부활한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 우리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살아있어도 부활해야 한다 그 말이죠. 살아있어도 부활해. 부활.
그래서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입어서 정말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거죠. 정말로 사랑하는 여러분들, 어쩌나 우리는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우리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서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고 거룩한 행실을 정말 성령 충만 받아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어 그래가지고 말이야, 성장해서 정말 영의 부활을 해요. 영의 부활을 해갖고 정말 천국 가서 정말 예수님 앞에 서야 하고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야 해요. 어, 넉넉히 들어가야 해요. 그런데 오늘날 막 예수 안에 예수 밖에서도 죄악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죠. 죄악을 행하, 아이고, 이거 정말 죄악을 행하는 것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짓이에요. 다 그거 다 받아. 죄악. 미련하고, 그게 이, 이 죄악을 행하면 예수님하고 떨어지는 것이고, 예수님 밖에 있으니까 죄악을 행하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죄악을 행할 수가 없죠. 예수 죄악을 행하고 그 사람들 참 미련하고 어리석은 짓이에요 지금. 어, 지금 정말로 정말 안타까운 것은 안타까운 것은 생명의 부활을 해서 정말로 천국 가는 자보다는 심판의 부활해서 지옥 가는 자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게 정말 안타까워요. 생명의 부활해서 막 예수님 안에서 또 선을 의를 거룩한 행실의 뜻대로 하고 예수님께 붙어있고 막 예수님 하나가 되고 해서 그렇게 되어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 가는 자보다는 예, 그 자마다 예수님, 예수님과 상관없이 막 죄악을 행하고 예. 그렇게 살다가 심판의 부활해서 지옥 가는 자들이 많다 이 말이야. 어, 너무 안타까워. 어이구, 너무 안타까워. 우리는 정말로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해서 예, 목숨을 오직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선을 행하고 거룩한 주의 뜻대로 해서 반드시 우리는 생명의 부활, 생명이 첫째 부활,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걸 위해서 목숨 걸고 우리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이 시간에 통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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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아버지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 생명 충만 우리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 생명 충만 성령 충만 생명 충만.